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미국 최대 음식 배달 플랫폼이죠. 도어대시, 디에이에스에이치가 어떻게 월가의 관심을 확 끌게 되는지 좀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요즘 정말 핫하죠.
맞아요. 저희가 여러 자료들을 좀 모아봤는데요. 어, 주식 분석가 글도 있고 또 현지 취재 영상, 최신 실적 뉴스, 그리고 유엑스 분석가 글까지 좀 다양한 시각들을 한번 보려고요.
네, 다각도로 살펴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단순 배달앱 이걸 넘어서 도어대시가 어떻게 이렇게 성장했는지, 그 엔진이 뭔지, 또 앞으로 이 배달 산업은 어떻게 될지 어, 여러분께 가장 중요한 정보 또 흥미로운 통찰들만 쏙쏙 뽑아서 전해드릴게요. 자, 먼저 도어대시 주가 얘기부터 안 할 수가 없는데 정말 인상적이에요.
네, 그렇죠. 이천이십오 년 오월 기준으로 연초 대비해서 십팔 퍼센트 올랐고 지난 일 년 동안은 무려 칠십이 퍼센트나. 와,
칠십이 퍼센트요? 네, 에스앤피 오백 상승률이랑 비교하면 뭐 훨씬 높은 수준이죠.
훨씬 높죠. 이런 강력한 성장, 그 배경에는 뭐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그 탄탄한 실적이 가장 큰 이유겠죠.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실적을 좀 보면요. 주당 순이익, 그러니까 이피에스라고 하죠. 이게 영 점 육오 달러가 나왔는데 시장 예상치가 영 점 사사 달러였거든요.
아, 예상을 훨씬 웃돈 거네요.
네, 꽤 많이요. 그리고 매출도 삼십이억 팔천만 달러. 이게 전년 대비 이십오 퍼센트나 늘어난 수치고요.
이십오 퍼센트요? 와.
네, 총 주문 건수도 칠억 육천만 건 넘어서면서 이것 또한 이십 퍼센트 증가했어요. 그래서 실적 발표하고 시간 외 거래에서 주가가 사 퍼센트 넘게 오르기도 했고요. 확실히 시장 기대감을 보여주는군요. 근데 이게 이 분기만 그런 게 아니라 일 분기에도 분기 최고 주문량 칠억 삼천만 건이었죠. 그때도 기록하고 수익성 지표인 조정 이비티아이는 오십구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하고요.
맞습니다. 그 씨이오가 말한 것처럼 뭐 경기 침체 우려가 있어도 배달 수요는 생각보다 견고하다. 이걸 좀 보여주는 데이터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요, 이게 단순히 뭐 수요가 늘었다 이것만으로는 좀 설명이 부족해요. 도어대시의 진짜 좀 뭐랄까 영리한 점은 경쟁 환경을 좀 다르게 읽고 움직였다는 데 있거든요.
경쟁 환경을 다르게 읽었다고요?
네. 첫째로는 경쟁이 너무 치열한 것은 일단 피했어요. 그러니까 이미 다른 배달앱 쓰는 레스토랑들 있잖아요. 거길 막 뺏어오기보다는 아예 배달앱을 안 쓰던 곳들, 그런 곳들을 공략해서 파트너로 끌어들인 거죠.
아, 경쟁 회피 전략. 흥미롭네요. 그럼 그 파트너 식당들하고 관계는 좀 어땠나요? 그냥 주문만 연결해 준 건가요?
바로 그 지점이 핵심인데요. 단순 중개가 아니었어요.
파트너 식당들한테 데이터라는 무기를 좀 쥐어준 거죠.
데이터요? 어떤 데이터죠?
예를 들면 그 지역에서 잘 팔리는 메뉴가 뭔지, 시간대별로 고객 분포는 어떤지, 또 평균 배달 시간은 어느 정도 걸리는지 이런 구체적인 데이터를 제공해 준 거예요.
아하.
그럼 식당 입장에서는 이걸 바탕으로 좀 더 스마트하게 운영할 수 있잖아요. 효율을 높일 수 있고요. 이건 단순 중개를 넘어서는 약간 공생관계 구축 전략이었다고 볼 수 있어요.
데이터를 통한 상생 전략이라. 어, 교외 지역 집중 전략 얘기도 있었는데 이건 어떤 효과가 있었을까요?
아, 네. 그것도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보통 가족 단위 거주가 많은 교외 지역이 도심보다는 평균 주문 금액, 그러니까 에이오브이라고 하죠. 이게 좀 높은 경향이 있어요.
네, 에이오브이.
네. 이 점을 공략해서 수익성을 끌어올린 거죠. 아, 그리고 또 팬데믹 때 배달기사, dasher라고 부르죠. 그분들이랑 식당들 지원 프로그램 같은 거 운영하면서 좀 긍정적인 브랜드 이미지 쌓은 거, 이것도 장기적으로는 도움이 좀 됐을 거고요.
음, 그렇군요. 내부적으로 이런 성공 전략도 있고 또 외부적으로는 되게 공격적으로 영토 확장에 나섰네요. 그 영국 딜리버루 인수가 딱 떠오르는데요.
맞습니다. 그게 약 삼십구억 달러 규모였죠. 유럽 시장 공략의 어떤 신호탄으로 볼 수 있고요. 또 다른 인수가 있는데 세븐룸즈라고 레스토랑 예약이나 고객 관리 기술 가진 회사거든요. 거기를 한 십이억 달러에 인수했어요.
아, 세븐룸즈요? 그럼 이건 단순 배달 중개를 넘어서려는 건가요?
그렇죠. 식당 운영 전반을 지원하는 비투비, 그러니까 기업 간 거래 솔루션 제공자로 좀 변신하려는 움직임이에요. 예약부터 고객 관리까지 다 하겠다는 거죠.
음식 외에 다른 품목으로 확장하는 것도 좀 비슷한 맥락으로 봐야 할까요?
네, 정확해요. 식료품, 꽃, 주류, 뭐 생필품까지 배달 품목을 계속 늘리고 있잖아요. 이건 결국 상품이 소비자한테 가는 마지막 단계, 그 라스트 마일 물류 시장 전체를 우리가 장악하겠다. 뭐 이런 야심을 보여주는 거죠.
라스트 마일 물류 장악, 스케일이 크네요. 그럼 수익 모델도 다양해지겠어요?
당연하죠. 배달 수수료 외에 광고 수입, 그리고 사아스라고 하죠. 기업 고객한테 소프트웨어를 구독 형태로 제공하는 서비스, 이것도 키우고 있어요. 최근에 스포티파이 출신 최고 매출 책임자를 영입했는데 이건 광고 수익을 더 강화하겠다는 의지로 보여요.
아, 스포티파이 출신 광고 전문가군요.
네.
들어보니까 정말 단순 배달 앱이 아니라 데이터를 기반으로 움직이는 어떤 도시형 물류 데이터 플랫폼으로 진화하고 있다. 이런 분석이 좀 설득력 있게 들리네요.
맞습니다. 그런 관점으로 봐야죠.
그럼 이제 미래 기술 경쟁 이야기도 좀 해봐야 할 것 같은데요. 드론이나 자율주행 이런 거요.
물론이죠. 도어대시도 당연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에프에이에이, 그러니까 미국 연방항공청에 드론 배송 승인 신청하고 테스트하고 있고요. 또 에이아이 활용해서 배달 경로 최적화하거나 개인 맞춤으로 주문 추천해주거나 이런 식으로 운영 효율성 높이려는 노력도 계속하고 있고요.
역시 기술 경쟁은 피할 수 없군요.
네.
근데 이게 만만치가 않은 게 경쟁자들이 너무 쟁쟁해요. 우버, 아마존 같은 정말 거대 기업들이랑 붙어야 하거든요. 경쟁은 점점 더 심해질 겁니다.
경쟁 심화가 역시 주요 리스크 요인이군요. 그 월정액 구독 모델, 대시패스 있잖아요.
네.
이걸로 충성 고객을 묶어두려는 것도 결국 이런 경쟁 환경 때문이겠네요.
그렇죠. 고정 고객 확보가 중요하니까요.
투자 관점에서 보면 그래도 전망이 밝다는 분석들도 꽤 있던데요.
네. 많은 애널리스트들이 도어대시의 인수 전략이나 성장 가능성을 좀 높게 평가하면서 목표 주가를 올리고 있어요. 뭐 예를 들면 비티아이지 같은 곳은 이백육십오 달러까지 제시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주가 차트 자체가 꾸준히 우상향하는 패턴을 보이는 것도 긍정적인 신호로 읽히긴 합니다.
네, 성장성은 있어 보이는데 근데 동시에 엠 앤 에이 이후에 정말 시너지가 날 거냐 이런 불확실성이나 규제 리스크 같은 경고 목소리도 좀 나오더라고요.
아, 네. 그 부분도 중요하죠.
특히 배달 노동자 처우 개선 요구, 뭐 이런 규제 강화 움직임은 좀 부담이 될 수 있잖아요.
정확히 보셨어요. 엠 앤 에이라는 게 단기적으로는 주가 변동성을 키울 수 있고 또 장기적으로 정말 기대만큼 시너지를 낼지는 좀 지켜봐야 하는 부분이고요. 경쟁 심화나 규제 압력은 뭐 계속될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죠.
그렇죠.
그래서 일부 분석가들은 현재 주가가 약간 그 내재가치 추정치 한 백삼십 달러 정도로 보는데 그거보다 좀 높은 거 아니냐. 그래서 혹시 주가가 좀 조정을 받으면 그때가 매수 기회가 될 수도 있다. 뭐 이런 의견을 내놓기도 해요.
음, valuation 부담 이야기도 있군요.
네, 그런 부분도 고려해야 합니다.
자, 정리를 좀 해보면요. 도어대시는 데이터를 잘 쓰고 기술도 활용하고 또 과감한 엠 앤 에이를 무기로 삼아서 단순 배달 회사를 넘어서 어떤 도시 물류 플랫폼으로 빠르게 진화하면서 정말 인상적인 성장을 보여주고 있다. 하지만 동시에 치열한 경쟁 환경과 규제라는 현실적인 과제들도 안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정확하게 요약해 주셨네요. 도어대시의 여정 자체가 편리함을 향한 우리 욕구가 어떻게 기술과 비즈니스를 만나서 구체화되는지 보여주는 아주 흥미로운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도어대시에 대해서 정말 깊이 탐색해 봤습니다. 듣고 계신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술이 계속 발전하면서 여러분의 일상 속 편리함은 앞으로 또 어떤 모습으로 진화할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그 변화가 여러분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한번 상상해 보는 것도 꽤 의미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